안녕하세요. Fluctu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냉전이 종식된 후 해안 지역 작전을 시행하기 위한 새로운 소형 해상 전투함의 연구와 개발에 대한 수요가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빠르고 민첩하며 스텔스 기능까지 갖추어 소형 보트, 잠수함은 물론이고 기뢰 위협이나 항공 공격까지 무력할 수 있는 강력하고 진보한 함대입니다. 그 결과로 미 해군은 350억 달러 규모의 연안 전투함 프로그램을 통해 넓은 바다뿐만 아니라 상대적으로 위험한 얕은 해안 환경에서도 작전을 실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연안 전투함, 즉 LCS는 2008년에 취역했고 그 이후로 많은 발전이 있었습니다. 해안 지뢰, 해적 행위, 해상 테러, 조용한 디젤 잠수함에서 오는 무수한 위협은 해군이 지속적으로 연안 전투함과 승무원을 발전시킬 수밖에 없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2019년에 이르러 미 해군은 샌디에고, 캘리포니아, 그리고 플로리다 메이포트에 35척의 연안 전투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연안 전투함은 크게 두 가지 등급과 디자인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록히드에 의해 개발된 프리덤급 디자인은 강철 이중차인으로 이루어져 더욱 진보된 단일 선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디자인, 인디펜던스급은 미국 오스탈사가 설계한 알루미늄 안정형 슬림 3동선 선박입니다. 두 설계 모두 모듈식 해상 전투함으로 재구성이 가능하여 함정들의 세계에선 스마트폰으로 불릴 만큼 다재다능합니다.
3, 5, 6.
356.
Bridge, port mooring,
연안 전투함은 지상전 임무, 기뢰 대응 임무, 대잠수함전 임무를 포함하는 모듈식 임무 패키지를 통해 다양한 임무를 담당할 수 있게 구상, 설계 및 제작되었습니다. 해상전에서 연안 전투함은 소형 보트를 탐지, 분류, 추적하거나 교전도 가능합니다. 이 함정은 종종 수색 및 압수 임무, 마약 및 해적 퇴치 작전, 해상 차단 작전에 투입됩니다.
두 개의 30mm 포 시스템, 보트 대응용 미사일 시스템, 두 개의 11m 강체 팽창식 보트, 그리고 지대지 미사일로 무장되어 있습니다. 이 연안 전투함을 통해 감시와 공격 작전을 수행할 수 있으며 이는 이 함정의 속도와 능력, 그리고 유인 및 무인 시스템으로부터 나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수중 기뢰를 탐지, 무력화, 제거할 수 있는 기능을 활용하여 기뢰 대응이 가능합니다. 해군은 MH-53의 기계식 기뢰 제거 시스템이나 연안 전투함에 장착된 기뢰 제거 및 무력화 시스템을 활용합니다. 원격 기뢰 추적 시스템, 신형 수직 이착륙 무인 항공기 등 기뢰 대응 작전을 보조할 수 있는 다양한 기술이 개발되었습니다. 해군은 해저층과 해변 상륙 지역에서 기뢰의 위치를 파악하고 무력화하는 능력을 더욱더 발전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All right, we're in. All right, drop it. Yeah. Dropping. All right, the water deployed. Check that it's on, right?
연안 전투함은 사령관이 해저 전장의 정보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 얕은 수심에서 작전을 수행하는 적의 디젤 잠수함에 대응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해안 지역을 보호하는 것 외에도 이 함정은 지역 정리, 장벽 작전, 그리고 전투 병참 호위 임무를 수행합니다. 각각의 연안 전투함 변형 모델은 작은 전투기를 수송할 수 있습니다. 감시나 공격에 활용되는 시학 헬기의 이착륙과 운송을 돕기 위한 비행갑판과 격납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MQ-8과 같은 무인 항공기 또한 이 갑판 위에서 운용 가능합니다.
Can we cycle power?
그 외에도 작은 보트 및 차량을 선적하기 위한 선미 경사로 방식이 채택되었습니다. 인디펜던스와 프리덤급 연안 전투함 모두 57mm MK-110호와 RIM-116 함대공 유도미사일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MK-110호는 분당 220발의 속도로 발사할 수 있으며 최대 9마일 영역까지 공격 가능합니다. 인디펜던스급 연안 전투함은 격납고 지붕에 레이시온에서 개발한 C램 대함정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팔랑크스 근접무기 시스템은 함대공 유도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11개의 발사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또한 3개의 Super Rapid Bloom Offboard 대응기와 2개의 눌카 유인 발사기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무수한 진보된 기술과 치명적인 무기 능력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안에 탄 사람들입니다. 최소 인력으로 운영되는 것으로 유명한 이 배는 맨 처음 40명의 핵심 승무원에 의해 운영되다가 나중에 50명으로 그 수가 증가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15명의 모듈 파견대와 25명의 항공 파견대도 합류하여 최대 4개월까지 배치될 수 있습니다. 교차 교육을 받은 각 승무원은 기내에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고 그 권한을 부여받음으로써 이 전투함의 일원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발견한 기술로 새로운 여행을 떠날 수 있는 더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연안 전투함은 수심이 얕은 연안에서 작전을 수행하도록 설계되었지만 다양한 임무를 위해 종종 먼 바다를 향하기도 합니다. 이 배들은 21일치의 식량을 가지고 있으며 운항 중 보급이 가능한 장비를 갖추고 있어 더 넓은 영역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
Never adjust my helmet. What's wrong with you? It's my Ram deck.
Oh, Cortez handed.
다른 미 해군의 군사자산들과 마찬가지로 이 연안 전투함은 변화무쌍한 기술을 갖추기 위해 여러 차례 업그레이드와 개조를 거쳤습니다.
이는 빠른 속도로 해병대와 장비 수송을 가능케 하며 넓은 바다에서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다재다능함과 뛰어난 가성비를 통해 미 해군과 다른 연합군의 귀중한 자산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내용입니다. 재미있게 보셨길 바랍니다. 새로운 컨텐츠가 나올 때마다 보실 수 있도록 저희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